오늘은 고추 다지미를 하는 날입니다. 매워서 장갑을 껴야 되겠네요. 따온 것입니다. 엄청나게 실하게 통통하게 잘 컸습니다. 열십자로 갈라서 합니다. 이렇게 씨까지 다 할 거고요. 손바닥 처음서부터 끝까지 갑니다. 얼마나 큰지. 이번 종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열십자로 해서 잘게 잘게 저며줍니다. 장갑까지 잘라지네. 매운내가 확 납니다. 안 되겠습니다. 장갑 벗고 해야지. 답답해. 답답해요. 지난번에 고추 다지기를 딸내미한테 해줬는데 다 먹었답니다. 중독성이 있어서 한번 먹으면 손을 놓을 수가 없답니다. <coughs> 매워요. 매워요. 세 개씩. 미리 잘게 썰어주면 여기에서는 금방 끝납니다. 가능하면 이 상태에서 잘게 썰어주면은 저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아도 돼요.
양파도 하나만 넣을게요. 마늘도 갈지 않고 저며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가 완성되었습니다. 들기름으로 시작할게요. 자, 마늘을 좀 볶다가 양파를 넣습니다. 한쪽에는 메리치를 지금 볶고 있습니다. 비린내를 날려주기 위해서 메리치도 볶고 얘도 볶고 양이 오늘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다 못 들어가겠다. 배젓도 좀 넣고 멸치는 다 볶아졌네. 자, 이것도 마저 넣겠습니다. 멸치, 버섯, 다시마를 넣고 갈아두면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양만큼 사용하고 있습니다. 멸치, 다시마, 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죠. 여기다가 한 가지 더 멸치를 함께 넣어서 졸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물은 아마 양파에서 물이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불을 세게 하면 수분이 많이 날아가는데 불을 약하게 해서 수분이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불을 조금 올려야 되겠네요. 물을 넣지 않았는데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습니다. 양파가 들어가서 매콤하면서도 조금 짭짤합니다. 끓기 시작하죠. 잠시만 덮어두었다가 여기다가 물엿을 조금 넣겠습니다. 많은 양을 했기에 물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게 양이 적으면 이렇게 물이 안 생기는데 양이 많아서 물을 넣지 않아도 되네요. 완성된 것 같습니다.
중독성이 강한 고추 다짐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